사찰에서는 스님들이 이 호박 요리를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뭐 이렇게 많이 드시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음. 여름에 제철 음식이기 때문에 스님들 제철 음식 드시잖아요.
음, 네네.
그래야 또 이 호박이 열을 빼주는 거예요, 여름에.
여름에.
예. 이 갈고로 냉국도 해먹고 여러 가지로 해먹는 거예요.
네.
또, 또 여름에 우리가 왜 국수를 많이 먹잖아요. 그죠?
예.
스님들이 국수를 좋아해요. 국수 이름이 뭐냐? 승소야.
승소.
스님들의 미소다.
음,
국수를 보면 환하게 웃는다 해서 승소라 그러는 거예요.
네.
근데 그 국수가 이렇게 반죽을 하면 어떻게 해요? 뭉치잖아요.
뭉치죠.
그 뭉치는 기운을 풀어줘야 돼. 그래서 그걸 먹고 나면 몸이 붓거나 소변이 잘 안 나올 때 이 호박이 뭉침을 풀어줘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만두 넣을까요?
만두 보시죠.
넣어서 그냥 바로 있으면 안 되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근데 이게 보통 만두면 가라앉을 텐데 호박 만두라서 이제 가벼워서 이렇게 둥둥 익지도 않았는데 뜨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예, 가벼워서, 예, 예, 예. 떴다고 익은 게 아니고 배가 통통해져 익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통통해져 물을 붓고 건져내면 돼요.
통통해지면. 네. 살짝. 그래서 찬물에 식혀가지고.
예, 예, 예.
아, 이제 이, 익었나 본데.
예, 익었어요, 이제.
네.
예.
이야, 이게, 이거니까 굉장히 초록색 선명한 색깔도 있고 육류가 안 들어가서 그런지 삶은 물도 되게 정갈하게 나왔어요.
예, 예. 예.
다른 거 같으면 기름이 막 보글보글 끓었을 텐데.
예. 예.
볶은 호박으로 속을 채운 만두와 직접 담근 간장으로 간을 한 오이냉국. 더운 여름 몸과 마음을 식혀주는 사찰식 호박만두가 완성됐습니다.